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위기시대 뉴노멀과 감수성이란 주제로 광주문화재단 이묘숙 사무처장과 함께합니다.
폭우로 인한 피해가 극심한 가운데 연일 폭염으로 견디기 힘든 날들입니다. 게다가 코로나십구는 엄청난 확산세로 또다시 우리의 생활을 꽁꽁 묶어버리고 있습니다. 참 힘겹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위기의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생활해야 할지 답답하고 막막하기도 합니다. 이렇듯 우리 삶과 생활 그리고 사회 전반이 이전과 다른 양상으로 변해가는 이때 더불어 새롭게 준비하고 바뀌어 나갈 문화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뉴노멀 시대가 되었으니까요. 뉴노멀이란 새로운 표준이라는 뜻입니다. 시대의 변화에 따라 형성된 새로운 경제적 표준이나 새롭게 보편화한 사회 문화적 상황에 대하여 기존의 질서와 규칙이 바뀌어야 한다는 그런 의미지요. 한국에서도 초기 뉴노멀이라는 용어는 주로 저성장이 일상화된 시대를 의미하는 용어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전 세계로 확산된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뉴노멀이라는 용어는 이 감염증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시행된 사회적 거리두기 등의 강력한 방역 조치에 따른 전반적인 변화를 의미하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방역을 위하여 사회적 거리두기가 진행되면서 일상에서의 대면 접촉을 줄이는 생활 방역이 강조되고 물리적인 대면 접촉을 피하는 대안으로 언택트 기술이 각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직접 접촉이 아닌 온라인을 이용한 상영회와 연주회가 공연장을 대신하여 진행되는데 인스타그램 라이브와 유튜브 등 랜선을 통한 새로운 방식의 공연 및 실황 중계가 현장 중심의 문화예술 영역의 대안 방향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새롭게 등장하는 콘텐츠와 프로그램들은 가상현실, 브이알, 증강현실 에이알 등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아이오티 등의 기술 발전으로 언택트 문화의 확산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뉴노멀 시대, 언택트 속에서 과연 문화예술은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올까요? 손안의 화면으로만 모든 문화를 접해야만 하는 걸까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문화활동에 대한 욕구가 잠재되어 있습니다. 현실에서 직접 느끼고 공감하는 문화에 대한 갈급은 인간의 내재된 감성의 욕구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날카로운 이성으로 이론적 접근의 결론으로 모든 상황을 다 수용할 수는 없겠지요. 인간이 갖는 감각들의 반응에 감성이 자극을 받아들여 느끼는 성질이나 성향을 감수성이라고 합니다. 흔히 직관적인 감정의 흐름을 말하기도 하지요. 감수성은 지극히 따뜻한 느낌으로 특히 공감 능력이 함께해야 합니다.
기술적인 도움에 대한 공감도 좋겠으나 우리에게는 현재 서로의 소중한 감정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감수성이 필요한 시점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감수성은 뉴노멀 시대의 언택트 상황 속에서도 소중한 부분이지요. 뉴노멀은 문화 감수성을 간직한 채 위기의 시대를 지혜롭게 이겨내는 것이어야 합니다.
이묘숙 사무처장은 미술평론가이자 문화기획자로 지역민들의 문화 향유와 소통을 위한 다양한 전시, 공연, 문화 강연 등을 기획했고 지금은 광주문화재단의 사무처장으로 광주의 문화 전반을 디자인하고 있습니다.